에어프라이기에 프렌치파이를 구워오자. 잠깐 간식을 좀 가져와요. 우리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그 왜 시중에서 파는 프렌치파이 딸기맛, 프렌치파이 초코맛 있잖아요. 이거를 160도에 3분 30초? 이 정도 돌리면은 맛있다는 얘기를 봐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사와갖고 해봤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따끈따끈해져요. <laughs> 데펴올게요. 구워올게요. 으쌰, 구워지고 있어요. 일단 지금 프렌치파이가 구워지는 동안 조금 진행을 해볼까요? 우리 핸들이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 비 온다. 원래 다른 날은 비 안 오고 평범했죠, 이거. 오늘만, 어? 다른 날은 빗소리 안 나고 그랬죠? 오늘 계속 비 오는 소리 나는 거야, 혹시? 코첼라 비공개 뒤풀이 파티, 어? 헐! 이것 봐요, 님들! 어제 레이첼이 갈 뻔했던 파티 아니에요, 이거? 코첼라 비공개 뒤풀이 파티. 요런데 레이첼이 갈 뻔했던 거야? 코첼라 중 폭력 사태 발발. 대량의 체포가 있었음에도 쿠첼라 계속될 것으로 밝혀져. 큰일 날 뻔했네. 아이, 그럼 레이첼이 거기 갔으면 무슨 험한 꼴을 당할 뻔했어. 그쵸? 어서오세요. 안녕, 아저씨. 여, 모두들. 오늘 밤은 다들 안전한가? 지금까지는 다 좋습니다, 경관님. 우리 <clears throat> 어디? 핸들이. 어제 큰일 날 뻔했네. 이브닝 위스퍼에 오늘 소설 엄청 긴데? 이브닝 위스퍼에 프레야 잘렸는데 일단 프레야가 계약한 기간 동안 글을 써놓은 걸까요?
뭐지? 어제 해피엔딩인 줄 알았는데? 잠깐, 에어프라이기가 작동을 다 했네요. 에어프라이기에 뭔가 다른 것도 구워보고 싶은데 맨날 고구마 한번 구워봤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아, 잠깐 못 보셨나요? 맨날 과자만 굽고 있네. 오늘자 신문에 보니까 뭐였더라? 쿠첼라가 그 콘서트 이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쿠첼라 비공개, 아, 쿠첼라 비공개 뒤풀이 파티에서 마약 그리고 약물 및 성행위 이런 게 있었다고 막 그 큰 가장 메인 기사로 나와 있더라고요. 만약에 어제 레이첼이 거기 모르고 뭣도 모르고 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던 거죠. 정말 큰일 날 뻔했다. 그쵸. 저는 과자 구워왔어요. <laughs> 구웠다고 하기도 뭐하지만 후렌치파이, 시중에서 파는 후렌치파이를 에어프라이기로 구워왔어요. 그것도 그렇고 그 옆에서는 뒤풀이 파티에 대한 그 얘기 나오던데. 프레야 글은 언제까지 나올까? 여기에. 오케이. 이 일대를 순찰해야 할 경관님이 카페에 앉아서 노닥거리는 걸 보면 저는 잘 모르겠네요. 이보게, 이것도 업무의 일환이라네. 난 멀티태스킹을 즐기는 성격이거든. 나름 기술이 필요한 일이지. 경관님 말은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취한다는 거죠? 잘 아는구만. 둘은 정반대의 말인 것 같은데요?
내가 기술이 필요하다고 말하지 않았는가. 그나저나 치즈, 오늘 밤은 정말로 깨어있어야 하니 에스프레소 한 잔 타서 주게. 오케이. 그냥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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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될라나? 응, 커피 커피 커피. 나도 이 틈에 과자를 한 입? 먹기는 좀 뜨거워 보인다. 제공하기. 업무 중인 경관님을 깨우기 위한 에스프레소 한 잔 대령이요. 어허, 이 양반 <laughs> 멘트하고는. 자네의 에스프레소는 언제나 이 세상 바깥의 맛이군. 저 세상 맛이라는 거야? <laughs> 나나 우리 와이프가 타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이건 경쟁이 아닙니다, 경관님. 우리 와이프에게는 경쟁이 맞다네. 와이프는 자기가 더 나은 음료를 만들 수 있으면 내가 이곳을 너무 자주 방문하지 않을 거라고 하더군. 그런 일은 빠른 시일 내에 일어나지 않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놀랍게도 없었다네. 이 장소도 안전한지 확인을 해야지. <laughs> 그 찡그린 표정은 뭔가 진지하게 묻는 걸세. 지난 이틀간 이곳에 왔었는가? 글쎄요, 오긴 왔었죠? 엄청나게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긴 했어요. 그것도 이틀 연속 말이죠. 그 현장을 제가 직접 목격한 게 신들의 뜻인 것처럼 말이에요. 제 이야기에 쓰라고 말이죠. 이래서 근데 문제야. 다 자기 소주인 줄 알아. 어? <laughs> 그놈의 이야기는 어딜 가지 않나 보군 그래. 그야 마감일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으니까요. 그렇지. 어떻게 되어가나? 양적으로는 상당히 모양이 좋아요. 질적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전 꽤 자신 있어요. 그럼 행운을 빌지. 오, 뭔가 잘 되고 있나 봐요. 지난 이틀간 일어난 혼돈에 대해 보고받은 게 있으세요? 늑대인간 사건은 말이지. 갈라시와 이야기를 나누었다네. 에? 그 사람을 수감시킬 생각이세요? 에? 진짜로? 무슨 소리야? 갈라는 아무한테도 피해 입히지 않았어. 관할 구역의 몇 경관들은 그러자고 했지. 하지만 결국에는 그러지 않기로 결정했네. 왜냐면 그날 밤 많은 도움을 주었거든. 우리는 병원의 사람들에게 물어봤지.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말이네. 그가 없었으면 더 많은 사건이 생겼을 것 같더군.
그는 많은 수의 늑대인간을 병원에 안전히 가두는 데 도움을 줬다네. 제 시간 내에 자신을 가둘 수 없었던 것이 <laughs> 아쉬운 부분이지. 감사하게도 아무도 다치게 하지 않았더군. 그러니 그 사람을 수감시키려 해도 사실상 명목이 없어서 불가능하다네. 아, 그니까요. 그때 갈라 진정하지 못했으면 수감된 거야? 그니까요. 만약 그 아저씨가 체포됐다면 경관님한테 화냈을 거예요. 나한테 화를 낸다고 나아지는 일은 없지만 말이지. 저도 알아요. 레이첼의 아버지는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악하셨나요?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네. 그 범죄는 이 근방에서 일어난 게 아닐세. 네? 그래, 보안이 쿠첼라 근처에서 일어났던 것 같더군. 오. <gasps> 맞네요. 잡혀갔으면은 레이첼 아빠네 구급차도 제때 못 불렀을까? 아, 정말 다행이다. <laughs> 갈라하드, 그 갈라하드 한 잔 정말. <laughs> 쿠첼라까지 갔던 고양이 형태로? 굉장히 먼데요? 제 말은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요. 하지만 그 상태로 걸을 만한 거리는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알아낸 건 그게 다라네. 레이첼! 레이첼, 헨드리 씨는 괜찮아? 그 전에 다크 초콜릿 한 잔 줄래? 아마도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 이 틈에 나도 과자 한 입? 맛있어. 아, 맛있어. 에어프라이기에 프렌치파이를 살짝 돌리면은 맛있어요. 오. <laughs> 그런가 봐요. 고마워.
아빠는 괜찮을 거래. 오늘 오후에 일어났어. 갈라 씨에게 너무 고마운 거지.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빨리 손을 써주셨어. 그럼 괜찮은 거야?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며칠 더 걸릴 거래. 하지만 후유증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더라. 다행이다. 그치? 하지만 여전히 전부 나 때문이야. 내가 아빠 말을 안 들어서. 아빠는 나를 보호하려고 한 것뿐인데. 레이첼, 너 스스로를 책망하지 마. 그나저나 아버지를 혼자 병원에 두고 와도 괜찮은 거야? 아빠 친구들이 지금 와 있어. 그리고 지금은 내가 알지도 못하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있을 기분이 아니라서. 게다가 맑은 공기를 마시고 싶었는걸. 그래서 아빠한테 커피톡에 가서 바람 좀 쐬고 온다고 말했어. 와, 디테일이 근데 평소에는 막 이렇게 뒤에 사람들 왔다 갔다 걸어 다녔는데, 아, 걸어 다니네요? 지금도? 우산 안 써요, 님들? <laughs> 괜찮으시대? 이해해 주시더라고. 아빠는 항상 그래왔던 것 같아. 레이첼 양, 어제 정말로 무슨 일이 있었던 게요? 아빠가 몇 명의 괴한들과 맞닥뜨렸대요. 그 사람들이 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걸 들었다고 해요. 굉장히 무례하고 성적으로 비꼬는 말을요. 아, 아빠가 그걸 듣고 그냥 지나갈 리가 없죠. 그래서 고양이로 변신했대요. 그런 다음 그 괴한들과 싸웠다는, 사람인 형태가 오히려 더 싸우기 좋지 않을까? 그 작고 귀여운 고양이 형태로 싸웠다는 거야? 왜 변신을 했다셔? 사람들이 아빠의 인간일 때의 모습을 보지 못할 테니까. 아, 그러면 다들 아빠가 나랑 관련이 있다는 생각을 안 할 거라고 생각했대. 경찰들이 범죄 현장에 도착한 뒤 목격자들의 증언을 수집했대. 그리고 그 괴한들의 신원을 파악했다고 해.
그 녀석들이 너의 팬이었을까? 아니, 그것보다 더했어. 레스터 씨를 위해 일한다고 했대. 뭐라고? 후, 이런. 경찰들이 그 사실을 금세 알게 된 이유는 그 괴한들이 이미 수배 중이어서 그랬다는 거야. 어젯밤에 파티에서 문제가 일어나서 수배까지 붙게 됐대. 어하우, 서로 어떤 관계였는데? 그 괴한들이 레스터 씨의 보디가드였대. 공연이 다 끝나고 파티 직전이었는데 남자들끼리 모여서 다른 여자에 대해 말하는 거 들어봤지? 응. 그놈들이 거기서 그러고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주제였었고. 그게 사건의 전말이야. 힘들었겠구나. 그리고 그 사람의 파티에 대해 네가 맞았어. 내가 안 가서 정말 다행이야. 다시 한번 아빠한테 빚을 졌어. 저기, 다 괜찮아. 지금 중요한 사실은 네가 안전하다는 거야. 그리고 너희 아버지가 살아남았다는 사실이고. 아빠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조금 감이 떨어졌을지는 몰라도 여전히 아빠는 나보다 경험이 많으니까 말이야. 게다가 우리 아빠이기도 하고 엄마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엄마라면 내가 뭘 해야 할지 알려줄 텐데. 엄마라면 아빠가 회복하고 나면 아빠가 뭘 해야 할지 알려줄 텐데. 그거 알아? 너 스스로도 뭘 해야 할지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 넌 어른이잖아. <laughs> 기억해? 하지만 아직 잘 모르겠어. 내가 아는 거라곤 아빠 곁에 있어줘야 한다는 거랑 그거야. 그거면 돼. 프레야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 조금 이상할 수는 있지만 이 친구 말이 맞다네. 아버지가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세요, 레이첼 양. 그리고 신선한 공기를 쐬고 싶으면 언제든 잠시 이곳에 방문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오늘치 신선한 공기는 다 쐰 것 같아. 이제 병원으로 돌아가야겠어. 소식 고마워요, 레이첼 양. 아버지가 빠르게 쾌차하길 바라요. 고마워요, 고마워, 치즈. 다행이다. 그래도 잘 회복할 수 있대요. 며칠 있으면.
달미아님 울지마. <laughs> 과자 하나 더 먹어야지. <laughs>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 와, 이런 주말도 다 있나? 지금 무슨 요일이지? 일요일? 그러면 금요일날 밤에 그렇게 갈라가 늑대가 되고 토요일날은 핸드리가 고양이 형태로 폭행당한 채 오고 그거네요. 그나저나 나는 내 순찰 업무로 다시 돌아가야겠군. 지금까진 꽤 특이한 주말이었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곳의 치안은 여전히 지켜지고 있는 것 같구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경계심을 늦추지 말게, 알겠지? 그렇게 하죠, 경관님. 확인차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르지 경관님. 좋아, 그럼 나중에 보세요. 이거 끝나고 돌아갈 거야, 프레야? 그럴 것 같진 않아. 이미 충분히 쉬어서. 그리고 이야기를 마저 써야 하거든. 피곤하지 않아? 전혀. 실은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오! 좋아. 그럼 방해하지 않을게. 뭐, 너는 한 번도 날 방해한 적이 없거든? 게다가 이 집필 프로젝트는 이 카페와 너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을 테니까. 아, 뭐야? 뜬금. 아, 뭐야? 고백? <laughs> 사겨라. <laughs> 그러니까 고마워. 도움이 됐다니 내가 오히려 기쁜걸? 자, 이제 그만 떠들고 프로젝트에 집중하도록 해. 끝낼 책이 있으니까. <laughs> 그렇게 하죠, 사장님. 아니, 나는 진심으로 이 바리스타와 프레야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쿠야.